Retrovie.
아, 요정 로도스 투석수. 한번 이거 한번 어떤지 한번 밖에서 한번 살짝 봐볼까? 681 이렇게 되고, 얘 한번
Piano, non abbiamo i cavalli da guerra.
초반에 쓰고 그 다음에 한번 바로 얘를 한번 원거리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자. 여기까지는 총으로 견제. 우리 일단 여기서 시작하나? 수비. 상대편 이렇게 오고 여기 자리에서 많이 있는 곳에서 같이 지켜요. 상대편의 한국분은 없습니다. 나 며칠 있으면 엄청 심한 코로나나 독감류를 걸릴 거야. 우리 아내가 지금 목소리가 아주 굵은 쇳소리가 날 정도로 감기가 되게 심하게 코로나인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정확하지 않은데 걸린 상태라 저도 지금 불안불안해요.
진영을 갖춰라.
집결하여 싸워라.
난 아직까지 근데 괜찮긴 한데 우리는 이상하게 한쪽이 저 기병?
나를 따라 전진. 진영을 갖춰라.
거의 다 날 때쯤 되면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반대쪽이 걸리는 형태가 돼서 여기 이렇게 나가면은 여기 위험한데? 지금 쟤네 기병에 밟힐 것 같아.
장수가 있는 한 군대는 무너지지 않는다.
근데 기병, 야, 이거 좀 무섭습니다.
집결하여 싸워라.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모르겠는데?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집결하여 싸워라. 기사의 이름을 걸고 싸워라. 진영을 갖춰라.
앞쪽으로 상대편 와요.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진영을 갖춰라. 신속히 호위하라.
쓸어버려라.
진영을 갖춰라.
저기 기병들, 이 골목길에 기병 진짜 좋아서 한 번에 쓸리면
진영을 갖춰라.
위험해. 자, 앞에 온다.
진영을 갖춰라.
집결하여 싸워라.
조금씩 조금씩 옵니다. 자, 저 뒤에 원거리 있나? 원거리를 견제해야 되는데.
여기 또 나밖에 없어. 나 지금 저를 빨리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진영을 갖춰라.
일단 들어갑니다. 혼자 남아가지고
방어를 강화하라.
일단 이쪽으로 우리 편에 묻어서 같이 싸워요.
진영을 갖춰라.
빠지고
진영을 갖춰라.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어렵네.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일단 기병하고 양쪽 뒤로 해서, 와, 우리 잘했다. 저는 위에서 구경하고 있고, 포섭기 딱
院长木好使，狗长爱转。
24초. 야, 페리오 장창 얘네 쓴다.
집결하여 진영을 갖춰라. 자유공격. 분산 공격.
일단 위에
두창을 날려라.
뭉치면 포섭기 날아오니까 다시 흩어지고,
진영을 갖춰라.
우리 기병
진영을 세워라.
어설프게 세워놓으면 기병에 그냥 밟히니까, 야, 이거 좀 정신 차리기가 힘들다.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자유공격.
그쵸, 기병 약간 뒤로 빼고,
진영을 갖춰라.
저 기병이 올 거라서 조심스러워.
진영을 갖춰라. 방어를 강화하라.
일단은, 아, 우리 편 한 명 놀았어? 나 왜 이렇게 많이 맞았지? 근데 이렇게 있었는데 우리 애들 당이 안 당했어. 일단 안 당했고 얘네랑 같이 움직입니다.
진영을 갖춰라.
3분 55. 상대는 궁으로 계속 견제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참호에 숨듯이 여기 숨어있는 헤타이로이.
자유공격.
정리. 아, 우리 되게 잘 막는다. 근데 여기는 포인트 따기가 되게 어려워. 기병 올 것 같은데? 잠깐 보고
진영을
빠지고. 잡은 게 없어요. 11?
진영을 갖춰라.
정군 집결하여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지. 남은 시간 2분 50초. 그러니까 상대는 뭔가 되게 다양하게 공격하는 것처럼 이렇게 시도하는데 막상 뭐 되는 건 없는 거야. 잘 지키고 있다. 바쁘게만 움직인다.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포석기, 궁, 뭐 엄청 날아오는데 정작 중요한 거점은 확보를 못하고 있어. 2분. 근데 상대는 병이 어떻게 돼? 1400대 1200. 서로 뭐 우리 편 한 명 아무것도 안 해서 나간 거 빼고 그거 고려해도 우리가 우위야.
자유공격 버텨라.
A랑 저쪽에 작은 공성 지점인데 A 이쪽이죠. 아, 저쪽인가 어디야? 모르겠다.
집결하여 싸워라. 기사의
아, 기병 왔다. 대신 아직은 그래도 상대 몰려옵니다. 우리 애들은 적당하게 아직 살아있고 막 싸우고 있고 회복하고 있고 지원오고 있고. 어이구, 거의 다 체력 바닥이야. 일단 1분. 얘네는 다 잃었고 보급소 위지. 자, A.
As you command.
A, 여기 A가 적인가? 여기 아니야?
기사의 이름을 걸고
1분 남았습니다.
모조리
원거리를 뭔가 써보려고 했는데 <laughs> 그것도 안 됐다.
장군님의 부대가 퇴각 중입니다.
나를 따르라. 진영을 갖춰라. 뒤따르라.
시간이 없어요. 상대편은
진영을 갖춰라. 자유공격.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같이 방무 있기는 근데 우리가 먼저 상대 들어올 때 자리 잡아주고
자유 공격!
잡아주고
분산 공격!
여기에서 서로
자유 공격!
시간이 없지 상대는.
분산 공격!
열심히 싸웠는데 상대 시간이 없어. 자, 뒤에 안돼!
자유 공격!
야, 야, 도망칠 수 있나? <laughs> 또 1차 이름이야? 수고했습니다. 아무튼 지켜냈어. MVP. <laughs>